방랑자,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혼자서 타를로스를 해결하려는 건가요?
네.
좋아요. 당신은 단말기가 악용되는 일을 막을 의무가 있잖아요.
그때 도망친 놈들을 직접 해결하고 싶은 마음을 알아채신 거겠죠. 이럴 때만 나군나 사람처럼 말하지 마세요.
내게 맡겨줘. 효과가 있었으면.
찢어줄게! 부탁할게. 없네요.
이동하죠.
날 찾는 건가? 내 부하들이 신세 많이 졌다고 들었어. 수트랑 휘장을 보아하니 몬텔리 가문의 졸개들인가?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아까 얘기했었죠? 나머지는 당신한테 맡길게요. 그럼요. 이것도 업무의 일부죠. 이리 와! 먼지가 되라! 하, 업무 보고서만 써야겠네. 내 앞길을 막지 마! 끝이다. 퇴근이야. 먼지가 되라! 내 앞길을 막지 마! 먼지가 되라! 괜히 시간만 버렸네. 내 앞길을 막지 마! 끝이다. 퇴근이야.
이게 의존하고 있구나!
말도 안 돼! 타를로스님까지 패배했다니! 잠깐, 저 불타는 하얀 머리 그리고 등에 있는 성은 설마 그럴 리가!
불꽃 같은 긴 머리. 그 불빛의 야행자인가? 넌 오래전에 사라져야 했을 텐데!
그런 별명이 붙은 이유가 다 있었구나. 평소랑 이렇게나 다른 모습이라니.
우연이네. 타를로스도 오래전에 사라져야 했을 텐데.
도망쳐!
이 의리 없는 녀석들! 잠깐! 불빛의 야행자! 너도 그 시대를 살아본 사람이니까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약육강식의 법칙은 변하지 않아. 암흑거리에도 나름의 질서가 있어. 난 그냥 질서를 따르는 것뿐이야.
질서니 뭐니 하기 전에 남한테 피해 끼치지 않는 법부터 배워야지. 날 봐라. 겁쟁이.
제발.
약육강식의 법칙으로 질서를 따르는 것뿐이랬지. 죽어가면서 용서를 빌 힘조차 없었던 경험이 있나?
제발 살려줘. 닥쳐.
내가 직접 알려주지. 약골 자식. 질서의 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젠 나를 두려워해라. 끝까지 지켜볼 거다. 네가 다시 일어서려 하든 복수를 꿈꾸든 상관없어. 몇 번을 시도해봤자 내가 헛수고로 만들 테니까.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
내가 졌어.
하... 고마워요. 슬슬 가문 사람들이 올 시간이네요. 잡혀서 추궁당하기 전에 이쪽에서 먼저 땡땡이 칠까요? 담당자한테 호출받을 일도 없고 오히려 좋죠. 그럼 가죠. 부수입인가요? 나쁘지 않네요. 부자의 경호원이 된 후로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큰 불만은 없다. 여유도 생겼고 시간이 벌써.
<laughs> 그냥 운이 없었다고 생각해.
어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응. 감사라. 내가 그런 말을 해본 적이 있던가? 그때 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나 대신 나서줄 사람을 바랬지. 산책도 나쁘지 않네.
넌 뭐야? 끼어들지 마! 넌 어제 그...
아,
야, 너도 들었어? 그거 있잖아.
아, 아. 불빛의 야행자. 참나. 응. 일하러 가야지. 아무튼 이게 그 거창한 별명의 진짜 유래예요. 현실의 영화 같은 일을 기대하면 안 되죠. 이 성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은 모두 수많은 일상이 얽혀서 일어나니까요. 아침에 알람이 울릴 때 얼마나 오래 누워 있다가 일어나야 늦지 않는지, 점심시간에 언제 식당에 가야 갓 나온 타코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자세로 누워야 빨리 잠들 수 있는지. 일상이란 건 아주 작은 악의로도 쉽게 깨질 수 있지만 또 아주 작은 도움만으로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하니까 저한테 그런 거창한 별명이 붙은 거예요. 저한테는 그냥 평범한 일상일 뿐이거든요. 게으름을 피우면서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머릿결이나 뿔을 관리하는 것과 별 차이 없어요.
하, 그때는 혼자였고 괜히 정체를 감추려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점점 더 귀찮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먼저 그 근원을 해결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일이 더 커지기만 했어요. 하, 성급한 행동이 화를 부른 거죠. 가문 사람이 절 찾아왔거든요. 뒷수습을 도와줄 수도 있고 그 이후에도 절 도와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직한 거죠. 어쨌든 업무 내용도 비슷하고. 왜요? 실망했나요?
선한 본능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문제의 뿌리를 잘라낼 수는 없지만 손이 닿는 범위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부드럽게 지켜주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일은 굳이 담아두지 않아도 돼요.
뭐, 애초에 담아둘 생각도 없었는데요. 인간 쓰레기 치우는 일이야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니까. 그냥 옛날 일이 생각나서 마음이 좀 복잡할 뿐이에요. 게다가 방금 말한 내용은 사실 당신한테도 해당되는 말이거든요. 차이가 있다면 당신은 메비우스의 띠를 끊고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칼날이라는 거죠. 정작 본인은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걸 보니 더 심란해지긴 하네요. 눈치 못 채셨나요? 당신의 도움으로 카니발이 순조롭게 열린 후로 라군나는 전보다 더 활기차졌고 일자리를 얻는 사람도 훨씬 많아졌어요. 제가 방금 그랬죠? 일상은 아주 작은 악의로도 쉽게 깨질 수 있다고. 안정적인 삶이야말로 그 원인을 줄이고 일상을 유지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그건 제가 쉽게 바꿀 수 없는 일이지만 당신은 해냈어요. 아기도 점점 줄어들고 저도 나설 일이 줄어드니까 제가 원 없이 잘 날도 언젠간 오겠죠?
그럼요. 일상이잖아요. 항상 생각하던 거지만 당신 같은 사람이 기꺼이 나서줘서 다행이에요. 당신의 한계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만큼 무한하겠지만 크든 작든 당신은 여전히 모든 걸 짊어지려고 하네요. 고마워요. 수고 많았어요. 어, 미안해요. 버릇이 돼서. 뭐, 좋아요. 됐어요. 이제 그만. 참, 이거 받으세요. 제가 사용하던 무기예요. 비밀을 지키는 대가라고 생각하세요. 계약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럴 리가요. 방해가 될 수는 없죠.